자, 이번에는요, 이천팔 년 시월 교육청 가형 이십 번 설명할게요. 다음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있고요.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곱해서 삼 차가 됐대. 몇 차인지 궁금하고요. 다항식을 취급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인수분해죠. 따라서 얘들아, 아, 인수분해를 해보면 뭐 간단하니까 그냥 바로 암산할게요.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고요. 어? 다항식과 다항식을 곱해서 삼 차식이 됐으니까 아마 모르긴 몰라도 하나가 일 차고 하나가 이 차가 아닐까라는 예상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일단 나가 결정적인 힌트죠. 어? F라고 하는 함수를 미분했더니 상수함수 일이 됐대. 그 말은 에프엑스가 일 차 함수라는 뜻이죠. 그 말은 지엑스는 이 차라는 뜻이죠. 자, 그래서 나를 통해서 우리가 차수에 대한 결정적인 얘들아 힌트를 얻었고요. 그 다음 다를 봤더니 지엑스는 두 배의 일에서 x까지 에프티디티라고 되어 있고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죠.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니까 기본 작업 두 가지를 하셔야겠죠. 첫 번째, 자, 어, 적당한 값을 대입할 수 있는데요. 일을 대입해 볼까요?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되고요. 그 다음 양변을 미분해 볼까요? 자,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이제 우리가 이것들을 통해서 지엑스하고 에프엑스를 결정할 수 있을 거란 얘기야. 그러면 먼저 지엑스는 이 차라는 건 알겠는데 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돼야 돼. 그 말은 세 개의 인수 중에서 <coughs> 미안해요. <coughs> 세 개의 인수 중에서 반드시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. 따라서 얘를 가지고 있어야 일 대입했을 때 영이 될 거 아니야? 그럼 이제 파트너를 결정해야 될 것 같은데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건 얘 아니면 얘겠죠. 만약 x 더하기 일을 가지고 있다면 에프엑스는 나머지니까 x 더하기 삼이 될 거고요. 만약에 지엑스가 어, x 더하기 삼을 가지고 있었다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. 경우는 두 가지가 될 거고요. 자, 이제 이거 가지고 우리가 확인하면 되겠네. 자, 선생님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. 그러면 미분하시면 미분하면 이엑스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어? 에프엑스 두 배 해봐. 요거 두 배 하면 이엑스 더하기 육이죠. 같아질 수 없어요. 달라. 다시 자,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? 이렇게 될 거고요. 미분해 보세요.
미분하면 이엑스 더하기 이가 나올 거고요. 자, 에프엑스 두 배 해보세요. 두 배 하면 이엑스 더하기 이가 되어서 두 개가 같아집니다. 결국 아, 두 번째 케이스였구나 라는 거 알았고요. 자, 문제에서는 영에서 삼까지. 자, 지엑스를 세 배 하라고 돼 있네요. 자, 이거 세 배 합시다. 여기다 그냥 삼 뺄까요? 빼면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삼 디엑스가 되고요. 여기서부터는 그냥 여러분들의 계산 능력을 물어보는 문제죠. 너 산수할 수 있어? 라고 해서 또박또박 그냥 산수하시면 되고요. 요 계산은 선생님이 그냥 해갖고 왔거든. 요거 계산하시면 이십칠이 답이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해 가실까요? 오케이.